신명기 24장을 낭송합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그 여자는 그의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그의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냈거나 또는 그를 아내로 맞이한 둘째 남편이 죽었다 하자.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 즉 그를 내보낸 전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에 보내지 말것이요 아무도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그 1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사람이 맷돌이나 그윗짝을 전당답지 말지니, 이는 그 생명을 전당 잡음이니라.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순 중에 한 사람을 유인하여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되면 그 유인한 자를 죽일지니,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너는 나병에 대하여 삼가서 레이사람 최세상들이 너희에게 가르치는 대로 내가 힘써 다 지켜 행하되, 너희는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지켜 행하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서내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미리암하게 행하신 일을 기억할지니라 내 요대에게 무엇을 구워줄 때 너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너는 밖에 서 있고 내게 구는자가 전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내게 줄 것이며 그가 가난한 자이면 너는 그의 전당물을 가지고 자지 말고 해질 때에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내 공우름이 되리라. 권궁하고 빈궁한 품꾼은 너희 형제든지 내땅 성문 안에 우거하는계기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며 그 품삭을 당일에 주고 해진 숯까지 미루지 말라. 이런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삭을 간절히 바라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내게 죄가 될 것입니다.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매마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매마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매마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너는 객이나 고아의 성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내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성령하신 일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더라. 내가 밭에서 곡식을 뵐 때에 그한 못을 밭에 잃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과와 과부를 내어 남겨두라 그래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내가 내 감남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는 것은 객과 과와 과부를 내어 남겨두며 내가 내 포도네 포도를 딴 후에 그 남는 것을 따지 말고 객과 과와 과부를 내어 남겨두라 너는 애급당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름으로 내가 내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느라. 신명기 24장 1절로 22절입니다.